결혼한 직장 동료가 있었습니다. 그는 우리 직장의 고객과 바람을 피우기 시작했는데 그 고객 역시 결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의 불륜 행각에는 그의 쉬는 시간에 주차장에서 그녀와 몰래 키스하는 것과 그가 일하는 동안 끊임없이 그녀에게 문자를 보내는 것이 포함되었습니다. 가게 전체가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그들의 성생활에 대한 역겨운 세부 사항을 말해주곤 했습니다. 그의 등에 있는 깊은 할킴 자국이나 그가 그녀를 응급실에 데려가야 했던 일과 그가 그녀를 찢어버렸던 일까지 보여주면서요. 우리는 모두 그들이 결혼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들 둘 다 배우자와 헤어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아내와 헤어졌습니다. 반면에 그녀는 남편과 관계를 회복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두 여자에서 아무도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몇 년 전의 일이고 그 이후로 그가 진지한 관계를 맺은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여성을 대신하여 저는 기쁩니다. 더 많은 실제 불륜 고백 및 부정행위 이야기는 이 채널을 구독하고 새 업로드에 대한 알림을 받으려면 알림벨을 클릭하십시오.